102쪽?
1조 4-1.
1쪽에
아,
4-1이요. 네, 또 다른 사람들은 윤영이도 더 있으면 얘기하시고,
대박.
너무 어렵다.
어떡해.
다른 사람들은 질문 없어요?
103쪽에 4-1번.
네. 4-1번. 질문은 윤영이뿐이 없는 거예요? 윤영이가 슬프겠네요. <laughs> 자, 요번 시험은 생각보다 1차 함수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
105쪽에. 네.
2차 함수만 딱 했던지.
네.
너무 어려워.
자, 우선은 1차 함수 중 그래프가 1차 함수 y는 2x-의 그래프와 만나지 않는 거. 자, 윤영아, 만나지 않으려면 어때야 돼요? 그걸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만나지 않으려면 어떤 상태여야 되는 거죠? 직선이?
어,
큰일이죠? 안 외웠으니까 못 푸는 거예요. 평행해야 돼요. 네, 안 만나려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이 기울기랑 여기 있는 밑에 있는 식이 똑같은 숫자여야 되는 거야. 기울기가 똑같아야지 평행한 거고 y절편은 달라야지 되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전개를 했을 때 기울기 우선 똑같은 걸 먼저 찾아주셔야 되겠죠? 2x로 돼 있는 거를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여서 아닌 거는 다 틀렸다고 할게요. 전개해서 2x가 안 되는 것들. 네. 그러니까 5번뿐이 없잖아요. 네. 이해될까요? 다음 4-1번이요. 4-1번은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나고, 자, x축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x절편이 어떤 식인지 뭐죠? 요 식이랑 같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x절편을 구하면 돼요. 자, 요거 x절편 구할 수 있어요?
네?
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의 x절편.
음,
아, 모르면 모른다고 하세요. 공식이었어요. 네. 마이너스 1분의 4의 마이너스. 그래서 x절편은 4예요. 네, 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그래프 y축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얘는 y절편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y절편은 얘죠. 네, 3이에요. 자, 요거를 이제 좌표로 표현한다면 x절편은 4,0이라고 쓸 수 있고요. y절편은 0,3이라고 쓸 수 있어요. 자, 요거 가지고 기울기 구하고 y절편은 이미 3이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4 빼기 0분의 0 빼기 3이죠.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거든요. 네, 식을 쓰면 y는 ax 플러스 b에다가 a랑 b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얘가 a였고요. 얘가 b였어요. 그러니까는 관계식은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3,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너 이렇게 공식 모르면 어떻게 풀라 그러냐? 풀 수가 없을 텐데. 큰일 났네. 네. 자, 이 1번은 잘 나오는 문제긴 한데 기본적으로 요걸 보고 생각을 좀 해야 돼요. y는 ax는 1학년 때 배우는 정비례거든요. 얘 특징은 원점을 무조건 지나야 되는 게 특징이거든요. 이해돼요? 근데 거기에서 기울기가 뭔지 모르잖아요.
네.
근데 선분 AB와 만나야 되니까요. 기울기가 제일 가파른 건 여기까지면 만나겠죠.
네. 아, 그럼 가장 얇은
완만한 건 여기겠죠? 그걸 범위로 표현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대입해야죠.
그러면 저기 있는 그 A랑 만나는 거 기울기는 A 대입해야 되고, 그럼 B랑 만나는 거 B 대입해야 돼요?
아, 네, 맞아요.
아,
네, 근데 이제 정비례일 때 기울기 구하는 식이 있죠.
네.
x분의 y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a는 x분의 y를 하면 4가 될 거고요.
4,
b일 때는 x분의 y를 하면 1이 되니까 범위로 나타내면 a의 범위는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써야 돼요.
1이 되고,
대입한 점도 포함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같다 표시를 해주셔서 이게 답이에요.
그것도 쉽네요.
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식만 볼 줄 아시면 돼요. 요거. 그러면은 이제 가파르기를 그냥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1번이요.
106쪽에 몇 번이야?
5-1번.
5-1번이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생각보다 쉬워요.
뭘
그냥 넓이 구하는 식을 쓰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에서 B에서 출발해서 C로 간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1초에 2cm 간다고 써있고요. 그러니까 BF가 2x야.
어?
이건 이해돼요?
안 돼.
그러면 PC는 16 빼기 2x.
나도야 몰라.
얘기하지 마, 조용해. 자, 얘가 16 빼기 2x야. 자, 그래서 삼각형 두 개 넓이를 그냥 더하시면 되거든요, 식이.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x 곱하기 10 더하기 지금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좁네. 자, 12 곱하기 16 마이너스 2x 이걸 더한 게 y예요. 이게 식이고요. 이거 정리만 해서 이제 x, 이게 x니까 x에다 5초만 대입하시면 답이에요. 오케이? 그럼 밑에 있는 거는 어떻게 할까요? 자, 밑에 있는 거 식 어떻게 해야 될지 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지금 이렇게 얘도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얘는 2초에 1cm 간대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2초가 아니라 1초가 필요한 거야. 그럼 1초에는 0.5cm 가겠죠. 그러니까 얘가 0.5x예요. 그러니까 요 길이는 0.5보다 2분의 1로 쓰는 게 낫겠네요. 8 빼기 2분의 1x라고 밑변을 정할 수가 있고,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는데 높이를 구할 수가 있죠. 전체 넓이가 24잖아. 근데 밑변이 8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높이가 h일 텐데, 자, 24가 되려면 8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 하면 높이니까, 네, 높이가 6이에요. 그러니까 6 곱하기 2분의 1 한 게 y. 네. 식이 이렇게 된 거고요. 자, 얘가 y죠? 그러니까 유식 정리한 다음에 18을 여기다 대입하시기로 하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푸는 문제는 냈어요.
최단거리 구하는 거예요.
107쪽에 3번?
이걸 못 풀어?
이 최단거리요? 최단거리 구하는 거는, 점을 대칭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얘가 꺾이는 부분이 여기, 꼭 P가 지금 여기가 아니죠.
정대칭.
움직이고 있는 건데, 그림에 예를 들어서 그냥 P가 여기라고 표시해 놓은 것 뿐이야.
네. 네.
자, 근데 그거를 가장 이제 쉽게 생각하려면 A나 B 둘 중에 하나의 점을 대칭하면 되거든요. 저는 A를 대칭을 할게요. Y축으로 대칭을 하면 여기겠죠?
네.
그쵸? 그랬을 때 얘가 일직선이면 그게 최소값인 거야.
그랬어요.
안 그러면 예를 들어 여기였다면, 그러면은 이렇게 꺾이면 이게 꺾이면 최소가 될 수가 없잖아요. 이 선이 꺾이는 부분이 없이 연결이 돼 있어야지 그게 제일 짧겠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지금 나와 있는 거 A를 대칭해서 요 좌표가 마이너스 1,6이고 여기가 5,3이잖아요.
네.
네, 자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 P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좌표 두 개를 알면 이게 직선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는 관계식을 구하면 되고, 관계식에서 지금 요 자리가 y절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y절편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관계식을 먼저 구해볼게요.
기울기가 먼저 구하고.
자, 기울기가 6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그리고 y절편이 지금 b죠.
네.
자, 여기에다가 어차피 분수구나. 마이너스 1,6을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겠죠?
네.
그러니까 b의 값이 2분의 13이라는 걸 구했어요.
네.
네, 그래서 p의 좌표가 0,2분의 13이 답입니다. 얘가 지금 y절편이잖아요. B가.
너무 화가 나요.
다른 분들 들었어요?
네.
네.
자, 최소가 되는 거는 A나 B 점 하나를 대칭하는 거야. 그림 모양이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최소라 그러면 X축에 대칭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P가 있는 점을 기준으로 대칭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점 둘 다 대칭하는 거 아니고 하나만 대칭해서 일직선이 돼야지 최소가 된다. 그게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9분의 13이면 y좌표가 저기 A의 y좌표인 6을 넘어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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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러네?
나 뭐 잘못 대입한 거야?
2분의 11이에요.
아, 부호가 잘못됐구나.
아, 내가
그러네요. 부호 잘못 봤어요.
층간소음에
네, B가 2분의 11이네요.
네.
규현이 유전자가 침팬지.
네. 규현이 얘기 잘했어요.
제가 좀,
네. 빼야 되는데 더 해버렸네.
네.
오, 내가 하고 있는.
영어에서는 좀 가만히 있었는데.
네, 16번.
얘는 왜
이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긴 해요.
네, 아직 안 풀었어요.
네. 자, 그래서 요거 푸는 방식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는 좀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거를 보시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네, 직선이 두 개고 거기에 만나는 점이 A, B, C, D가 정사각형이고, 네, 이렇게 돼 있죠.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A, B, C, D를 좌표를 다 구해야 돼요.
A, B, C, D를요?
네, A, B, C, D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시작이 B야. 왜냐면 원점에서부터의 도형에까지 거리를 미지수로 정하는 거야. 자, 요거를 A라고 이렇게 정해. 그럼 B의 좌표를 쓸 수 있죠. B의 좌표 뭐예요?
A.
A, 아, 0, 아, A0.
A 다시 4 다시, A 다시 4A.
뭐라는 거야?
A0 아니에요.
네, A, 0이죠.
A0. 제 말이 딱 그 말이었어요.
자, 이제 A 좌표 그럼 구할 수 있어요. 자, A 좌표는 얘가 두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A 다시 4A.
A, 4A. 이 A를 요 직선의 관계식이 얘니까 여기다 대입한 거죠.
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구할 수 있는 게 C의 좌표를 구할 수 있어요. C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어,
D의 좌표 먼저 아니에요.
C의 좌표가 먼저예요. 자, 그렇죠.
5A, 0.
여기가 4A니까 정사각형이니까 얘도 4A거든요. 네, C의 좌표는 5A, 0이 되겠죠.
아,
그럼 마지막으로 D의 좌표를 이제 구하시면 돼요. 자, 이게 세 번째였고 네 번째. D의 좌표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5A, 4A.
5A,
5A,
A,
4A.
4A요?
맞지 않나요?
D가 여긴데요?
네.
관계식이 얘인데?
근데 4A도 되잖아요.
4A 되죠.
네.
자, 그럴 거면 문제를 왜 풀어요? 네, 4A라고 쓸 거면 어떻게 계산하려고?
태경아 눈치 챙기자.
다시 뭐예요?
5A,
아,
마이너스 6A 플러스 20.
네, 마이너스 6A 플러스 20 이렇게 써야 돼요. 방금 전에 니네가 얘기한 건 그 다음에 얘가 4A면 얘도 똑같이 4A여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근데 여기에는 마이너스 6A 플러스 20이라 그랬으니까 같겠죠.
표현만 다르게 한 거고 길이가 같아야 되잖아요. 요게 식이 돼서 10a가 20이니까 a가 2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고, a가 2니까 한 변의 길이가 몇이에요?
아,
BC가 몇이야?
네. 아,
BC가 8이죠? 그럼 넓이는 네, 64 이렇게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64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은근 쉬운데요.
네, 설명 들으면 별거 아니죠? 네, 근데 너처럼 똑같이 4A, 4A 쓰시면 절대 못 풀어요. 아시겠죠?
네, 엥.
109페이지에 12번?
12번.
요거야?
아, 알 것 같아요.
뭐 얘기하는 거예요?
X축, Y축으로 잘못 봤어요.
어?
X축, Y축으로 잘못 봤어요.
태겸아, 니 덕분에 110조.
18번이요?
네.
요거는 쉬운 문제인데요?
풀고 있는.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네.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8이랑 y는 ax 플러스 b가 평행하고, 그러니까 a가 2라는 거 알잖아요.
네.
요식에서.
네.
그리고 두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고 할 때 AB, 선분 AB가 5일 때, 자, 그러면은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네.
선생님, 근데 저 X축과 만나는 점이 각각 AB라고 했을 때 그러면 저 X축과 만나는 점이 X절편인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 되게 쉽네요.
네. 자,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게, 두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고 할 때, 그럼 얘를 먼저 그릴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얘를 먼저 그리면 그림 모양이 뭐 이렇게 대충 나올 거예요.
네.
여기가 0,8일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4,0일 거고, 이해돼요?
네. 네.
네. 자, 근데 여기가 지금 요 점이 A란 얘기거든요.
네.
그럼 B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이쪽에 길이가 5니까 여기는 1,0을 지날 수도 있고, 평행하니까 어차피 여기 있는 마이너스 9,0을 지나도 평행하면은 이 길이도 오고 이 길이도 오잖아요.
네. 네. 이제 어떡해.
어떻게 하겠어요?
모두 구하셔.
깔끔한 없앨 수 있어.
지금 이 식에다가 이 좌표가 보이지 않아요? 얘를 1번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2번이라고 생각하면 이 좌표 한 번씩 대입하면 되죠. 그럼 B가 1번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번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B가 플러스 18이 나오겠죠.
네.
모두 구했잖아.
A의 값은 뭐야?
A의 값은 2로 똑같으니까. A 더하기 B가 뭐냐 그랬으니까 하나는 답이 0이고 하나는 답이 20이겠죠.
아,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두 개 고르는 거예요?
모두니까요.
아, 아이,
페이크.
페이크는 무슨, 네가 뭐 이해를 못한 거지.
이해가 됐어요.